<laughs> 자, 먼저 카드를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두 다 다른 모양의 조커까지 포함한 총 54장의 카드가 있어요. 자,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네, 어디 뭐 마킹이, 사인이 막 되어 있거나, 뭐 폼이 있거나, 막 그런 의심 가는 것들 많잖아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원하시는 만큼 마음대로 섞어주세요. 아, 마음에 드세요? 네. 자, 그러면은 아, 여러분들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두 다 54장에 다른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상이 없죠? 똑같은 카드는 없습니다. 자, 요 중에서 한 장씩 넘길 테니까 원하시는 데서 콕집어주세요 아! 여기 마음에 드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본인과 여기 앞에 계신 관객분들만 확인시켜주세요 저는 뒤돌아 있겠습니다 됐어요? 잘 기억하셨어요? 돌아도 되나요? 자 제가 여기 카드 한반 정도를 떼서 올려주시고요. 이 카드를 잘 덮겠습니다. 자, 완전히 덮었어요. 그죠? 자, 혹시 마술사 옆에는 누가 있는지 아실까요, 여러분? 민연. 네, 민, 어, 조수가 있는데 저는 특별히 민연이니까 미남 조수를 오늘 데리고 왔어요. 제가 소개시켜드릴 테니까 반갑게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여기 있어요. 이 친구 이름은 제이슨이에요. 안녕 제이슨. 아, 안녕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이슨 잘 가지고 계셔주시고요. 한 친구가 또 있어요. 저는 두명이나 데리고 다닙니다. 대답하죠. 한 친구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laughs> 네. 이 친구 이름은 제기예요. 안녕 제. <laughs> 자요두 친구가 우리 관객분이 뽑으신 카드를 찾아줄 겁니다. 신기하겠죠? 자 먼저 카드를 한번 좀 섞어줄게요. <laughs> 아 이런 거 좋아하세요? 어. 자잘 어. 잘 섞였을까요? 자 이제. 잭과 제이슨을 위에 아래에 올려주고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요 친구들의 카드를 찾아줄 겁니다. 준비되셨어요, 여러분? 네. 자, 다 같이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네, 한번. 맞아? 확인해보시겠어요? 우와, 우와, 우와. <웃음> 아, <웃음> 여러분 신기한거 나오면 박수치는거예요 이왕 치는거면 좀 다같이 킥킥 쳐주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laughs> 깎였어? 네 첫번째로는 간단한 카드 마술 하나 진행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막호을 많이 많이 해주시고 박수도 막와 쳐주셔야지 다른 사람들이 뭐 하나 하고 다 같이 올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아직 어색하니까 좀더 우리 친해지는 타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풍선 좋아하세요? 네. 간단하게 풍선 쇼를 준비를 했거든요. 여러분. 받는 기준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박수랑 함성 가장 크게 내주시는 분께 제가 풍선 만들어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잘 하실 수 있죠? 여러분 대답 좀해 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신나는 노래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lastic bag drifting through the wind, wanting to start again. Do you ever feel this so paper thin? Like a house of cards, one go from cave in. Do you ever feel already buried deep? Six feet on the screen, The is i Space. You're original. cannot be replaced if you only knew what the future holds? After a hurricane comes a rainbow. Maybe a reason why all the doors are closed so you could open one that leads you to the perfect world like a lightning bolt. So, 여러분, guys? You just got it in 잠깐만 더! 졌어! 진짜 착해하면서! 자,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이제 가지고 오기 좋은 거. 자, 우리 친구들 앉아서 보세요 자리마다 가운데도 있고요. 우선 남녀노소 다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크게 박수나 항상 부탁드릴게요. 더만반 <목소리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박자에 맞춰서 이제. 가까이서 마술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잔 보이실까요? 자, 이 잔을 들고 여러분들께 바나나를 니다 그러면 이 잔을 잘 들어주시면 돼요. 도와주실 수 있죠? 네. 네. 자꾸 미게 돼. 자. 여기 빨간색 실크 보이세요? 네. 자, 저는 이거를 잘 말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졸려. 잘 붙여있나요? 자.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네, 자 이번엔 우리 친구가 직접 잡아줄거예요잡아자 벌써 자 이제 반대손은 V 한번 해볼까요? 자한 계실까요? 자 하나 둘셋계신자이 V 그대로 이렇게 내려보할수 <laughs> 있어요 <웃음> <웃음> It's a little bit. 혹시 선물 받고 싶은 친구 있을까요? 앞에 나와도 안울수 있어요. 당당하게 힘차게 나올 수 있어 하는 친구 있을까요? 다들 부끄럼쟁이야? 아, 우리 친구 아까 했는데 조금 어린 친구한테 기회를 주고 싶은데. 아 옆에서 내 네, 부모님이 하시면은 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무섭거든요. 우리 혹시 여자친구가 아까 손들었었는데 어떻게 같이 앞으로 나가볼 수 있을까요? 어, 어려우면 괜찮습니다. 할수 있어요? 수만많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앞에 보고 우리 친구가 여기 모두 다 복근 움직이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를 하면은 박수로 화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배꼽에서 인사 와. 와. 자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유 민주 민주 맞아요? 민주 혹시 몇 살이에요? 10살이에요 아. 꽤큰 친구가 나왔네요 아 조금 불안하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민주는 남자친구 있어? 아 없어? 아 괜찮아 나도 없어 왜, 왜 웃으세요? <laughs> 아, 민자 선물을 받으려고 나왔잖아. 그러면은 두 가지를 지켜줘야 돼. 뭐냐면은 앞에 보고 차려. 그리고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볼수 있도록 예쁘게 웃어주세요. 웃고 있어야지 선물 줄 거야. 앞에 보고 웃어야 돼. 웃고 있어야 돼. 선물 가지고 가, 가지러 갔다 올게. 웃고 있어요? <laughs> 자, 여기 선물 갖고 왔어, 민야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마술사잖아? 그래서 민주가 좋아하는 동물을 미리 풍선으로 만들어가지고 왔어. 신기하겠지? 아, 그래. 대답을 조금만 크게 해줄 수 있을까? 네. 고마워. 자, 그러면 우리 민주가 좋아하는 동물이 뭐예요? 앵무새! 와! 아, 앵무새는 처음 들어봐. 아, 앵무새! 아, 삐약. 삐약, 삐약. 아무튼 그 귀여운 앵무새를 좋아하는구나. 으이, 잠깐만 있잖아. 나 술사네. 엄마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거든. 아. 자 민준이 뭐가 좋다고? 강아지 그럴 줄 알고 내가 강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있어. 제 아, 맘에 들어? 얌수. <laughs> 얌 아, 아, 맞다. 여기 강아지한테 눈코입을 안까아줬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예쁘게 그려줄게. 일단. 자, 조이. <laughs> <laughs> 잠깐만. 야, 괜찮아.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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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강아지가 죽었어. <laughs> 아 얘는 사실 강아지가 아니라 지렁이야 지렁이 좋아해. 좋아해. 아 그러면은 혹시 민준은 열 살인데 아직 마술을 믿고 있을까? 마술을 좋아할까? 아, 중간이에요. 아, 그러면은 내가 오늘 꼭 좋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 자, 그러면은 민주가 마술사를 도와주면은 이 강아지를 다시 살릴 수 있어. 같이 해볼래? 자, 그러면은 할파있 아, 너무 약한데 더 세게. <laughs> 자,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아. 자, 요거 다시 뜨자. 먼저 이 앞에 있는 친구들한테 아무것도 없다고 보여주고 올게 없죠, 없죠 네, 없어요 자, 우리 민주도 한번 봐볼까? 아, 가까이서 봐야지 <laughs> 어때? 아무것도 없지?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죽은 강아지 친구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인공호흡을 해줘야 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다가 호하고 불어주세요 아직 안 살아났는데? 에이 민주가 아직 어려가지고 약해서 그런가보다 마술상 한번 해볼게 세게 불어야 돼 세게 이렇게 잉어 호흡을 해주고, 우리 민재 혹시 마술의으문 알아? 아, 몰라. 괜찮아. 가르쳐 줄게. 자, 쑤리쑤리, 마술이, 야 하면은 강아지가 다시 살아날 거야. 할수 있겠어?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마술이야! 민재 주문이 너무 작았나봐. 아직 안 사는 것 같아. 우리 친구들, 오케이. 다 같이 함께 도와주실 수 네. 있으실까요? 네, 이 자, 다 같이, 하나, 네. 둘, 네. 셋! 쓰리쓰리 네. 마술이야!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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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혹시 강아지가 다시 살아났어? 어때? 어때? 좋아? 좋고거 맞아? 파이파이 너무 잘했어요 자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자 차대학교 네 인사 아! 집에 <laughs> 아, 가서는 눈, 코에 <laughs> 그리면 안돼 알았지? 아. <웃음> 터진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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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웃음> 여러분 어, 이제 제가 준비 공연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제 소개를 안 하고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소개를 좀 드리고 공연 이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저는 국내 유일한 춤추면서 마술을 하고 있는 매지컬 댄서 세롬이라고 합니다. 와. 네. 앞에까지는 이제 마술 공연을 많이 준비를 했었고, 뒤에부터는 이제 마술과 퍼포먼스를 이루어진 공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지금처럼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면요. 제가 많이 부끄럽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조금 더 신나게 해도 이제 좀 들어갔는데 신나게 즐겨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신나거나 재밌거나 신기하면은 소리 지르고 박수 찾으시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